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분석드릴 종목은요, 코스피 종목 케이씨텍입니다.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사업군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동사는 음, 주 매출이 반도체 장비, 그리고 디스, 디스플레이 장비, 그리고 또 소재 사업, 이렇게 세 가지를 영위하고 있고요. 어, 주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 디스플레이 등이 있습니다. 어, 글로벌 업체에 매출을 하는, 어, 점 등을 고려했을 때도 이 회사의 충분한 기술력은 인증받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어, 올해 최대 실적을 기대할 만한, 어, 어떤 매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있으면서, 음, 이 회사는 지금 성장 중이고 그리고 가치주이며 지금 현재, 어, 저평가 눌림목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제가 요 케이씨텍 한번 찾아봤습니다. 회사 한번 보면요, 시가총액은 오천팔백억쯤 되고요. 발행주식수 이천팔십만 주, 운용사별 보유 현황이입니다. 그리고 주주 현황 보시면, 어, 고석태 외 사인 한 오십 퍼센트쯤 들고 있고요. 총 오 퍼센트 이상 주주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 주주 물량이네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통 물량 되어 있고요. 투자 의견 컨센서스 보시면, 어, 기가 추정 기관수 한 군데에서 삼만 팔천 원 제시를 했네요. 어, 삼만 팔천 원, 지금 현재 주가가 이만 팔천 원인데, 어, 삼만 팔천 원, 어, 갈 수 있을 거라 저도 보고 있습니다. 자, 매, 어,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요. 이천십칠 년 인적 분할 이후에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총, 어, 매출액을 꾸준히 상승을 시키면서 유지를 해오고 있고요. 어, 이천십구 년에 약간 부진했다가 다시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십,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년에 다시, 어, 매출액과 당기순이익 다시 유지해주는 모습 보이고요. 회사 자체는, 어, 아주 건전합니다. 아주 건전하고 성장성이 있어 보이고 이천이십일 년 추정치 삼억, 삼천팔백억 추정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칠백억 수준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오백칠십억 추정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성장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장성이 있는 회사, 회사를, 음, 코스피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 오천칠백억 수준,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충분히 우상향 박스, 우상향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부채 비율 보셔도 부채 비율이, 음, 이십이 퍼센트 거의 십칠 퍼센트, 와, 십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거든요. 추정치까지 십칠 퍼센트면 진짜 회사 정말 회사 운영 잘하는 것 같아요. 유보율하고 같이 봤을 때 유보율이 삼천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엄청나죠? 회사 정말 안정적이고, 어, 경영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배당 수익도 꾸준하게 주고 있지만 배당 수익은 크게 많진 않네요. 피이알은, 어, 업종 피이알 평균이 아까 십삼 퍼센트, 십삼 배 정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천이십일 년 추정치는 약 한 십 배 정도 되니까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모든 요 사업 종목, 사업군이나 그리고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리고 성장성을 봤을 때는 충분히 회사에, 어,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제, 어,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요, 어, 추세 상승이라고 제가 아까 전에 저걸 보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성장주의고 가치주의고 저, 어, 우상향 박스 추세 상승 구간에 눌림목 구간, 어, 눌림목 구간을 우리가 매수 기회로 삼는다. 자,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이고, 이 구간은 우리가 알 수 없었겠죠. 알 수 없었고, 제가, 어, 기존 동영상 찍었는 목록 보시면 추세 매매라는 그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 이 우상향 박스권 추세 매매 참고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 자체에 대한 성장성이나 이 모든 것들이, 어, 이 주가 상승을 견인해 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지금은 충분히, 어, 박스권, 어, 우상향 박스권 속에서 추세 상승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은 현재 위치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지우고 확대해서 조금 볼까요? 확대해서 보시면 이 하락 흐름이, 하락 흐름이 여기서 이제 끊어져요. 자, 하락 흐름이 멈춰지고 여기서 바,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만들어지죠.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이십일선, 이십일선 종가 이제 육, 유월 십팔일 기준 종가를 봤을 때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 놓는 모습 아주 좋았고요. 어, 이 위치에서 충분히 이 조정과 함께 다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위해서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시나리오를 잡고 대응하겠습니다. 요렇게 대응하시면, 음, 좋을 것 같고, 어, 손절선이 필요하겠죠. 제가 봤을 때 손절선은 거의 이백사십일선 이탈할 구간, 지-, 직전 의미 있던, 있었던 저점, 이 구간이 이천육백, 이만 육천이백 원. 자, 이 구간 여기 이제 백이십일선 지지 나왔던 이 구간, 눌림목, 직전 눌림목 구간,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만 육천이백 원 이탈 시, 어, 손절로 대응하시는 게, 어, 좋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왜 그러냐면 뭐 아무리 성장성이 있고 좋은 주식이라 해도 세계 업황이, 음, 주가 지수가 전 세계적으로 빠지고 악재가 생겨서 아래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다우지수, 나스닥이 무너지게 되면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잠깐 여기서는 잘랐다가, 어, 자리를 다시 잡고, 자, 지우고 자리를 빠졌다가 자리를 다시 잡고 여기에 다시 안착했을 때 잡는 게, 어, 마음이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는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회사에 대해서는, 어, 여유있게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손절 필요 없이 흐를 때마다 계속 조금씩 분할매수 하시면서 평단가 낮추시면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판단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케이씨텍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